제 뒤에 단추 열렸어요.
어, 일부러 하나 열어놨는데. 어머머머! 어, 정말요? 아니, 좀, 네. 어머머, 어머.
일부러 그래 열고 다니는.
어머. 아, 진짜요?
하나만 열었다 소리. 너무 열려 있어가지고.
어, 감사해요.
아니 옷을 뭐.
퇴근하고 밥 먹고 바로 기절해가지고 이제 일어났어요. <laughs> 지금 열 시가 넘었는데 씻기 전에 화장을 했으니 빈티지샵에서 산 걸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머리를 묶고 자가지고 지금 머리가 지금 엉망진창. 제가 벨트를 샀는데요. 서면역에 지하에 구제샵이 많잖아요. 어, 벨트가 이렇게 진열이 돼 있는 거예요. 거기에 종류도 너무 많았고, 알죠? 빈티지 힙한 데 가면은 딱 예쁜 거 있는 것만 다 없잖아요. 빈티지 샵을 가면 이게 남아있어요. <laughs> 조금 튀고 특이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아이로 데려와 봤습니다. 먼저 요거에 눈이 끌렸어요. 빨강색 벨트인데 저번에도 빨강색 벨트를 한번 샀었는데 그건 이제 중간에 포인트가 들어가 그래서 좀 아무 옷에나 어울리기는 좀 어려운 그런 벨트였는데 아무 옷에나 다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벨트인 거예요. 구멍이 숭숭 뚫리고 이렇게 마침 제가 오늘 또 흰 티에 청바지를 입어가지고 너무 포인트 되고 예쁘죠? 흰 바지에 입어도 예쁘고 청바지에 입어도 갈색 바지에 입어도 예쁘고 요거 하나만 포인트로 주고 가도 진짜 멋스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 제가 벨트에 꽂힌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가죽 벨트인데요. 벨트가 사실 좀 해지고 가죽 벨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으스러지고 이런 부분이 많잖아요. 그래서 마음에 드는 벨트를 많이 못 그래도 벨트가 <laughs> 많지만 그래서 벨트를 마음에 드는 걸 많이 못 샀었어요. 제가 이번에 산 벨트들은 전부 이렇게 퀄리티도 좋고 말끔한 아이들로만 데리고 왔어요. 이거는 이제 굵어가지고 그냥 민 원피스에 포인트를 줄 때 허리에 둘러도 예쁘고 겨울에 니트 원피스에 하나만 이렇게 중간에 포인트를 줘도 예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 요 클래식 벨트인데요. 너무 예뻐요. 이렇게 하나만 매도 진짜 포인트가 확 되죠? 안 했을 때보다 했을 때가 뭔가 좀 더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그 다음은 짜라란 <laughs> 얼룩말 벨트를 한번 사봤습니다. 이거는 제가 진짜 진짜 옛날부터 사고 싶었는데 가짜 같은 느낌의 그 벨트가 많잖아요. 그냥 프린팅된 느낌? 근데 요거는 털이 있는 벨트입니다. 이렇게 보이실런가?
거기 털 있죠? 근데 가짜 털인 것 같아. 더 이런 빈티지 무드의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냥 프린트 딱 된 느낌이 아니라 이 박음질이랑 이런 디테일들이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 고리도 너무 새거 느낌 나는 거 말고 이런 식으로 다른 데는 좀 깨끗하지만 이 쇠 부분이 빈티지스러운 게 저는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게 전 더 끌리는 것 같아요. 짜란! 확실히 진짜 포인트가 되죠? 청바지 이런 티만 입고 나간 너무 심심하잖아요. 근데 또 막 치렁치렁 옷은 입기 싫고 그럴 때 이런 벨트, 포인트 되는 벨트를 해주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냥 반바지나 그 요즘에 쇼츠 유행이잖아요. 짧게 입는 거. 그냥 그런 거에다가 위에 로우 웨이스트처럼 허리띠를 둘러가지고 다녀도 예쁠 것 같습니다. 저는 긴 반팔티에 요거를 로우 웨이스트로 벨트를 해줬어요. 그리고 라스트! 제가 처음에 보자마자 반한 이 아이. 진짜 너무 예뻤습니다. 허리띠처럼 이렇게 포인트가 되는 벨트입니다. 자켓 같은 거 입을 때도 자켓을 갖고 와야겠다. 이렇게 자켓 같은 거를 걸쳐서 입을 때도 뭔가 허리에 딱 포인트로 그냥 이렇게 해서 딱 끼워주면 갑자기 멋스러워진 룩입니다. <laughs> 이렇게 원피스 같은 옷을 입을 때도 허리에 이렇게 위로 바싹 묶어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좀 처지게 묶어서 골반에 딱 걸치게 해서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아니면 이런 박시한 티 있잖아요. 완전 내려가지고 밑에는 짧은 청바지랑 입어도 예쁘고 이렇게 청바지랑 입어도 너무너무 멋스러워요. 여기에 이런 목걸이를 딱 해주면 예, 너무 예쁘죠. 그래서 벨트가 진짜 스타일을 up 시켜주는 그런 신기한 아이템 같습니다. 이 벨트들로 데일리 룩을 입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아, 그리고 다른 빈티지샵에서 산 옷 두 개가 있거든요. 그것도 같이 소개해드릴게요. 하나는 이미 입어가지고 빨래를 돌리고 있고 하나는 요겁니다. 여름에 청바지랑 같이 입으려고 샀는데 무늬가 이렇게 엠보싱이 조금 들어있는 무늬가 특징인 그런 옷입니다. 이것도 뒤에 끈 조절을 할 수 있고 여기가 늘어나서 편하게 입을 수 있어서 샀습니다. 짜잔! 진짜 시원해요. 소재가 엄청 시원하고 이렇게 머리를 묶고 입어도 예쁩니다. 여기에 빨강색 플랫 슈즈 입어도 예쁘고 운동화 신어도 예쁘고 가방도 에코백 들어도 예쁘고 포인트 되는 작은 백을 들어도 너무너무 귀엽고 그래서 제가 잠시만요. <laughs> 방금 빨래를 맞춰가지고 <laughs> 카우보이 느낌이랄까? <laughs> 이렇게 해서 벨트 하나 딱 하고 청바지 입으면 너무 클래식하고 예쁠 것 같은 거예요. 아직 좀 축축해가지고 색깔이 좀 더 진해졌는데 원래는 좀 더 연한 그레이입니다. 아, 그리고 제가 빨래를 널다가 발견을 했는데 <laughs> 이 아이도 샀습니다. 여름 원피스. 요거는 여름에 입어도 되고 겨울에 이렇게 받쳐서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될 것 같거든요. 이 끈이 얇고 되게 예쁘게 이렇게 라운드로 떨어져서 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 예뻤어요. 그리고 허리도 딱 잡아주고 스판기가 엄청나서 몸매를 예쁘게 잡아줄 순 없지만 걸어다닐 때 너무너무 편했어요. 이런 미디 기장의 원피스를 샀습니다. 방금 빨래를 개다가 최근에 산 빈티지 옷이 좀 있어가지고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빈티지를 안 산 지 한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지만 제 기준에서는 요즘에 빈티지 쇼핑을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뭘 샀는지 좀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우선 이 top을 샀어요. 이게 진짜 편해요. 이게 보시면 안에 이렇게 끈이 있어요. 자기 사이즈에 맞게 딱 짜매서 이렇게 넣고 단독으로도 입을 수 있는데 지금 장마 기간이라 가지고 단독으로 입기는 조금 부담스러워서 레이어링 해봤고요. 우선 첫 번째는 요겁니다. 두 번째는 요 바지인데요. 요즘에 제가 잠옷에 빠져가지고 예쁜 잠옷이 있으면 사거든요. 원래 옛날에는 안 입던 옷을 그냥 잠옷으로 입었는데 잠옷에 빠져가지고 잠옷 쇼핑하는 재미가 들렸어요. 요거는 옛날에 유니클로에서 판 제품인데요. 최근에도 유니클로에서 잠옷을 하나 샀거든요. 근데 이 색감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 패턴. 패턴이 진짜 예뻐요. 그리고 세 번째 요겁니다. 니트 같은 재질이, 망사 재질인데 이 레이어링 할 때 입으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샀어요. 이렇게 흰 티에 레이어링해서 청바지나 면바지 같은 거 입어도 예쁘고 이 자수가 너무 예쁘잖아요. 다음은 요 바지입니다. 이게 처음에 치마인 줄 알았어요. 바지더라고요. 무인양품이나 자주에서 파는 그런 옷처럼 생겼어요. 밴드가 있어서 엄청 편하고 패턴도 가까이서 보면 예뻐요. 여기에 갈색 그 샌들 같은 거 신어도 예쁘고 바지라서 편한 것 같아요. 다음은 나시입니다. 보자마자 안 입어보고 그냥 이거는 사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이 패턴이 너무 청바지랑 잘 어울릴 것 같은 거예요. 저는 약간 나시류를 좋아하거든요. 여름에는 이렇게 편하게 입을 나시를 추구한답니다. 이거는 제가 한번 입었는데 빨자마자 입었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서 디테일이 너무너무 예쁜 옷입니다. 이 허리가 살짝 잡혀있고 가슴이랑 이 팔 부분이 봉긋해서 그냥 요것만 단독으로 입어도 뭔가 좀 꾸민 느낌이 나는 그런 옷입니다. 그럼 저는 얼른 나가봐야겠어요.
저는 방금 퇴근을 했고 제가 최근에 산 어머머머 제가 최근에 산 빈티지템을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요 친구인데요. 요거는 진짜 문양이 진짜 옛스러우면서도 빈티지스러우면서도 심플하고 핏도 되게 예쁘고 스판이거든요. 그래서 진짜 편한데 단점은 좀 덥다. 하지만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청바지에 딱 그냥 심플하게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아, 지금 에어컨을 틀어놔가지고 그래서 조금 시끄러울 수 있어요. 두 번째, 요 아이입니다. 지금 해가 지고 있어가지고 색감이 잘 안 나오는데 약간 오렌지색이거든요. 다음에 제가 데일리 룩 때 한번 제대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연청바지랑 딱 그냥 심플하게 입으면 너무너무 예쁘겠다 해서 샀는데 액세서리랑 해가지고 요것만 단독으로 입는 상상을 했습니다. 그리고 허리가 살짝 이렇게 강조가 돼서 밑에는 이렇게 퍼지는 그런 형태고 저한테 완전 딱 맞았어요. 내 거다, 사야겠다 하고 그냥 샀습니다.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예쁜데 너무 딱 맞아가지고 레이어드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더워요. 이번에 더운 것만 샀어요. 그래도 예쁘니까 아, 옷은 일단 이거 두 개고요. 너무 어둡다. 요거는 가방에 딸려온 아이인데 <laughs> 너무너무 귀엽죠? 이 하트 에코백. 어우, 안 살 수가 없죠. 패턴들이 다 다른데 이게 약간 그냥 집에서 만든 그런 것 같은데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다 자르고 중간에 연필 모양으로 이렇게 선이 그어져 있어요. 그리고 바느질이 아니라 접착제로 붙인 느낌이에요. 이렇게 사랑스럽죠? 이거 하나만 해도 포인트가 되니까 이 에코백을 샀습니다. 그 다음 에코백은 요겁니다. 제 스타일인데 특이하고 색감 많고 패턴 많고 다양하고 <laughs> 안에도 난리 났어 지금 진짜. 요거 봐, 손바느질이에요. 손바느질이야. 대박이죠? 대박. 정성이다. 잘 샀다. 앞에는 요런 느낌이고 뒤에는 이런 느낌입니다. 포인트로 해가지고 딱 매면 너무 예뻐요. 안에는 주머니가 있는데 첫 번째 주머니는 사과 모양 주머니고요. 두 번째 주머니는 이런 느낌의 패턴입니다. 이것도 매면 너무너무 예쁘다고요. 짜란. 따다다. 이거는 처음에는 보자마자 들고 다니기 되게 불편하겠다 그냥 그 생각만 했는데 너무 특이한 거예요. 진짜 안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런 거를 다시는 볼 수 없을 것 같아요. 온라인 쇼핑몰에는 뭔가 이런 특이한 게 잘 보기 쉽지 않잖아요. 빈티지에서만 볼 수 있는 이런 보물 너무너무 귀엽고, 그리고 진짜 안에 패턴도 진짜 귀여운데 이 모양처럼 이렇게 돼 있고 여기 퍼져 있고 요게 그대로 박음질이 돼 있어서 이것도 너무 귀여워 보여요. 결정적인 건 고무라서 너무너무 편해요. 진짜 너무 편해. 그래서 물건을 딱 넣을 때 그냥, 그냥 늘어나죠.
그리고 진짜 많이 들어가고, 근데 하나 아쉬운 게 이렇게 어깨에 거는 게 조금 힘들어요. 저는 어깨에 거는 가방을 좋아하거든요. 두 손이 좀 자유로운 걸 좋아해서 그 점이 좀 아쉽다. 하지만 너무 예쁘죠? 그리고 마지막 짜라란. 이건 진짜 특이한, 다 특이하지만 요것도 특이하답니다. 요거는 뒤에가 살짝 접혀 있어가지고 신문지를 넣어서 모양을 잡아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런 건 상관없었다. 너무 예쁘고 너무 귀여웠다. 이게 약간 털이에요. 엄청 부드러운 털인데 요 선이 플라스틱 고무? 약간 말랑말랑한 플라스틱 같은 고무 소재, 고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그런 소재예요. 여기까지 연결돼 있는데 중요한 건 여기 안에 실로 이렇게 연결돼 있거든요. 보이세요? 제 손. 이렇게 다 뚫려 있어요. 이게 포인트인 거야. 실로 이렇게 딱딱 연결돼 있고 다, 다 뚫려 있어요. 이게 너무 멋지지 않아요? 그냥 이런 딱 백이었으면 안 샀을 텐데 디자인이 뭔가 특이하잖아요. 그래서 안 살 수가 없었다. 뭔가 안 살 수가 없는 이유를 설명하는 영상이 아니고요. <laughs> 너무너무 색감도 귀엽고 살 수밖에 없었어요. 이것도 아쉽지만 어깨에 멜 수는 없는데 들고 다니기 너무 귀여워요. 끝! 사장님께서 이 아이를 주셨어요. <laughs> 제가 막 어, 너무 예뻐요. 이것도 예쁘고 저것도 예쁘고 이러니까 사장님께서 빈티지를 너무 좋아하시는 걸 아셨나 봐요. 계산하고 이거를 주셨습니다. 납작한 애네요. 진짜 납작해요. 대패 삼겹살 같아. 진짜 얇아요. 고무가 진짜 짱짱해. 오, 귀여워. 존재감 확실해. 여기다가 해볼까요? 지금 이런 느낌이잖아요. 짠! 어, 귀엽다. 귀엽다. 어떡해? 다 귀여운데? 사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보실지 모르겠지만. 끝! 끝, 끝, 끝.